뻐청다리로 걷냐 임마. 어디 가세요? 뒤뚱뒤뚱. 어? 야, 뒤뚱뒤뚱. 김호두씨. 야, 야, <laughs> 어디가? <laughs> 귀여워. 귀여운 녀석. 호두야, 기다려. 사진 한번 찍게 기다려. 가만히 있어. 그렇지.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기다려. 어, 아, 이쁘다. 아빠 안아줘? 호두 아빠 안아줘? 응? 안아줘? 왜? 이제 싫어? 안아줘? 어? 알았어. 안아줄게. 집에 가자니까 온 거야? 어? 아빠 근데 자꾸 도망가네. 어? 어? 아빠가 안 안아줘서. 아빠 안아줄게. 일로와. 가자. 어. 어휴. 사진 한번 찍자 거기서. 아, 이쁘다 호두야. <laughs> 기다려봐. 어.